일로 응.
준비 다 됐나? 이제 뭐 하는데 오늘? 이걸로.
계란, 아, 감자, 감자 으개가 부침.
근데 여기에 원래 계란이 들어가는데 또 계란을 넣나?
이거 뭐 계란 들어가면 이거 흰자.
언제 그래?
이거 안 들어가면 붙질 않는데.
그거 뭐 튀김가루라든가 아니면 다른 걸로 쓰면 되지.
갈분.
왜 계란에 계란을 또 넣고. 내가 봤을 땐 별로 맛은 없을 것 같은데.
가루 넣으면,
이거 엄마 먹을 거지?
어, 내 먹게.
어, 이건 내가 딱 봤을 때 별로 맛은 없게 보인다.
근데 가, 가루하면 물을 떠봐야 되는데.
그리고 내가 그랬다 이거 만, 만든 거에 더 첨가하는 건 별로라고.
그럼 어째야 되나. 이거, 근데 이런 말 찍지 마라, 이런 거는.
새로 만들었어야 돼. 아니 왜 내가 찍어서 이거 올릴 건데.
맛도 없는, 이건 뭘 찍어요.
맛도 없는 게 아니라 만드는 거를 올리는 거다. 맛있고 맛없는 거는 뭐 이미 판별이 다 됐다. 색깔만 봐도 이건 안 맞다.
근데 갈분은 조금 넣어갖고. 튀김가루나 뭐, 갈.
아니 색깔을 보면 된다. 누런데 누런 걸 넣는다는 건 좋은 게 아니다.
그럼 못 먹잖아.
누런 거라면 다른 색상을 좀 넣어가지고, 예를 들어 빨간색이라던가, 예를 들어 빨간색이라든가 하얀색을 조금 더 집어넣어가지고, 뭐 어떤 거라기는 뭐 흰 거는 이제 밀가루라던가 튀김가루를 넣고, 빨간 거는 뭐 고추를 넣는다던가, 아니면 뭐 다른 재료들이 있을까?
튀김가루. 뭐 어떤가.
어, 그런 위주로 이제 가는 거지.
요거 넣고 계란 넣고 하자.
근데 아직 시작도 안 했노.
불, 불 올리고 예열하고 있잖아.
아,
아, 좀 끄라.
찍어야 된단 말이야.
그래갖고, 계란 넣어야지.
요래해가지고
지금 안 넣어놔. 그럼,
계란 넣은 데다가 계란 넣는 거였어. 나는 일단 별로.
그럼.
이건 궁합적으로도 별로.
아니, 이래, 이래가, 굽히나, 이래가. 촉촉촉해야 굽히지.
그러니까 처음부터 계란을 안 넣었었어야지.
아, 네. 내 먹게.
내 말은 감자만 으깬 상태에서 계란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하는 거.
비키봐라. 간도 좀 해야 되네.
그러니까 준비가 안 됐잖아. 준비,
아니, 니가 이거 넣으라 해가 그렇잖아. 나는 그냥 굽을랬는데.
아니, 다 꺼내놓고 해놔야지.
그러니까 미리 갖다 대지 마라.
준비됐다고 해서 내 준비해놔라 했는데.
준비됐는데 니가 갈분 넣으라 해가 다시 하잖아.
그러면 그대로 하면 되지. 아니, 나는 어차피 안 먹을 거라니. 이건 어차피 실패작이라니.
그럼 말아 찍나 실패작을.
뭘 죽기는 엄마 요리한다며.
니도, 니도 참, 니도 참 희한하다. 실패작을 왜 찍는지 알 수가 없다.
아니, 요리한다면서. 요리하는 거니까 색다른 건 다 찍는다.
아, 갖다 대고 있지, 대 죽겠다.
갖다 대고가 아니라 이거 튀기는데 이거 몇 초도 안 걸리는 건데 이거 뭐 몇 분이나 찍고 있는 애가.
재료 정리도, 재료, 재료 넣어야지.
시간 아까 재료가 준비가 안 돼 있었네.
그거 갖다 대고 있으니까 내가 쓸 자리가 없잖아.
아유, 무슨 소리고. 준비가 안 된 상태에서 지금 하니까 이렇게 오래 걸리지. 빨리 해라.
빨리 해라, 개싸고 이래야 돼.
빨리 해야 내가 빨리 찍고 나가지.
에이, 좀.
나는 음? 만든 상태에서 뭐 이래 다시 만드는 거 싫어한다.
아, 근데 이거 그냥 활용 한번 해보려고 그러지.
뭐 예를 들어 뭐 음식을 짜게 했다. 그럼 짜은 거를 무맛시키기에 뭘 또 집어넣어가지고 또 이래 하는 거 별로 실패작이는 실패작은 실패작이고 쓰레기는 쓰레기일 뿐이다.
응. 활용 한번 해보려고. 됐다, 뭐.
나는 차용온도 별로 한 번 별로면 별론 거라. 그냥 그런 거라.
또, 또 차이네.
음. 일단 한 번 별로인 사람은 그냥 별로다.
니도, 니도.
그리고 엄마도 한 번 실수를 나한테 했으면 그 실수는 끝까지 가는 거다, 평생. 이래가지고 이제 뒤집는다 이거지. 근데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좀, 좀 더 으깬 상태에서 했었어야.
아, 어겨지질 않는다. 그 식을, 식을 뽑았고.
아, 방금 설탕을 넣었나?
음, 소금, 아,
소금 넣었는데 방금은 설탕을 넣은 거지.
아, 이건 설탕.
자, 그래서 요렇게 굽는다. 와, 예쁘네. 마치 계란 이 구는 거랑 비슷하네. 근데 엄마 색상을 잘 봐라고. 노란 거에 노란 걸 넣으면 노란 게 더 부각되기 때문에 별로 좋은 게 아니라고.
응, 붙일 게 뭐 있노?
요 이름이 뭔데 근데?
감자전. 감자전.
망친 감자전이다. 자, 감자 샐러드를 이용한 감자전이다.
감자 계란전.
자, 요렇게 제목 붙이.
감자 샐러드전.
자, 감자 샐러드전. 자, 여기서 끝.